로마서 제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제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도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주를 주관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주의 먼지 같은 나약한 존재인 우리를 여전히 섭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말씀 받고 말씀의 사람으로 하나님 아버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로 이 아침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허락하시는 말씀 받으려 합니다. 마음은 열어 아멘으로 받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가리시며 아버지 주의 백성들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지난 한 주간 어, 그 저희는 어, 교회 허락을 받아서 교역자 수련회와 더불어서 어, 내년도 목회를 위한 연구 주간을 같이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우리 귀한 어, 백인호 목사님께서 어, 귀하게 섬겨주신 새벽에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을 줄로 믿습니다. 어, 지난 한 주간에 어, 저와의 말씀의 그 공백이 있기 때문에 어, 지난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에 마지막 나누었던 우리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내용을 잠시 점검하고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내용 가운데서는 바울 사도의 안타까운 마음을, 그 심경을 우리 말씀의 제목으로 그대로 삼아서 마음의 고통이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했었습니다. 바울 사도의 마, 이 마음의 고통은 무엇이었는가 하면은 형제요 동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도 받고 또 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의 출생의 영광도 누렸고 또 언약과 율법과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약속 안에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저들이 혈통적 특권 사상에 사로잡혀서 복음의 물줄기가 오히려 이방 백성들에 의해서 흘러가고 있는 이 안타까움을 바라보며 어, 아무쪼록 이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와 그 약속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데, 그것을 위하여서는 내 목숨을, 어, 내 이름을 지워도 내 목숨을 어, 버려도 아깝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어, 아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안타까운 마음을 오늘은 그 백성들에게 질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혈통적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참 이스라엘이 되어서 구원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뭐 몇 가지 좀 자료들을 좀 어, 어, 보기, 어, 보는 중에 아주 짤막한 그 동영상인데요. 어, 미국의 어떤 목사님이, 제가 이걸 보고 나서 자꾸 생각이 나서 어, 그 동영상을 다시 찾고 싶었는데 어떤 목사님인지 다시 찾지는 못했어요. 내가 어디서 봤더라 어디서 봤더라 하면서 뒤져보는데 찾지는 못했어요. 어, 그 목사님은 아주 간절한 어, 그 표정과 목소리로 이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탈리안 식당에 간다고 해서 이탈리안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Chinese 레스토랑에 간다고 해서 중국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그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교회에 간다고 해서 성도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성도가 될 것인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교회라고 하는 공간 속에 가서 예배라고 하는 형식을 채운다고 해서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정말 우리에게는 두려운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나는 내가 할 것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 섰는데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순간이 얼마나 두려운 순간일까 마음의 염려가 되어서 정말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기를 구하는 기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 그런 면에서 혈통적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어, 자아도취에 빠져서 정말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양 그렇게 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는 이 바울 사도의 안타까운 마음은 정말 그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의 고통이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정말 정말 우리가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 안에서 함께 그 구원의 백성으로서의 이 영광을 누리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확인해야 될 몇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 안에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유대인들아, 너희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다 하나님의 백성됨은 아니라 너희 안에 이러한 요소들이 있는가를 살펴보고 없다면은, 희미하다면은 이것을 위하여서 다시 한번 뜨겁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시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위하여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을 등장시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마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고 하는 세 인물을 등장시킨 것은 그 인물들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구원의 백성의 요소들이 대표적으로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브라함으로부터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죠. 그 다음에 이삭은 약속의 아들 이삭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쌍둥이 형 에서와 더불어서 동시에 태어났지만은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지만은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 야곱을 택하셨다. 어떻게 해요? 사랑하기로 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죠. 아마 그것 때문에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그들의 혈통적인 조상이 되었음을 어떤 구원의 보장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지켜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보장된 어떤 이름처럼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셨습니다. 로마서 사 장 삼 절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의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의 의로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후에 나타나는 아브라함의 삶의 흔적을 보면은요, 어, 우리가 가장 어, 아브라함 하면 대표적으로 생각하고 떠오르는 장면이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일 겁니다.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그의 나이 칠십오 세라고 했는데요. 그때에 온 식솔 가족들을 다 데리고 떠납니다. 그래서 그의 순종을, 어, 순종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어, 이 순종의 축복을 어, 기대하는 그러한 습관이 우리들에게는 있습니다. 그 엄청난 순종 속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세요. 뿐만이 아니라 그 길을 떠난 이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쉽게 이해하면 정말 성실한 예배자의 삶을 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있어요. 뿐만이 아니라 조카 롯에게 땅을 먼저 차지하라, 땅을 먼저 선택하라고 하는 이러한 아량을 베푸는 그러한 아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여호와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제사장을 만났을 때에도 십분의 일을 그에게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 헌신 앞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앞에 설명은 무엇, 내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뭇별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하늘의 뭇별처럼 네 자손이 되게 하려 너에게 씨를 주리라고 하는 이 말씀 한마디를 아브라함이 믿어요.
그때에 뭐라고 하시냐면은 아브라함이 이를 믿음에, 이를 믿음에 여호와께서 이것을 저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것은 아브라함이 뭔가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을 때가 아니라 그가 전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믿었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을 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가 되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믿음으로 아멘하며 그의 뜻을 사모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는 그토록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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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바보들처럼 믿음, 믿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행동을, 아무리 거룩한 어떤 업적을 남긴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요소가 되지는 못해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여기심을 받을 수 있는 요소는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이러한 믿음이 있는가를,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느냐 아니면 교회를 다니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고귀한 기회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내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해되지 아니하는 그러한 말씀 앞에서도 아멘으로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왜 기도해야 됩니까? 믿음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이 믿음을 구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믿는 사람의, 어, 믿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모든 자손들이 다 사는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약속의 자녀가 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혈통을 따랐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되어야 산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여덟 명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스마엘과 어, 이삭을 이 대비해서 등장을 시키면서 어, 대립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혈통의 자녀라, 그리고 이 이삭은 약속의 아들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팔 절에서 이스마엘을 육신의 자녀와 또 이삭을 하나님의 자녀로 대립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사람이 궁리해서 어떻게 하면은 아들을 얻을까, 사람이 작정을 하고 마음을 쓰고 그렇게 해서 얻은 아들이 이스마엘이라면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삭이에요. 이삭의 씨로 말미암아 네 자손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자녀를 통해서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성도됨이 아니라 이 성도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약속의 자녀라 이렇게 기도해, 아, 말씀의 제목을 잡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가을에는 뭐 수능이다 뭐다 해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는 줄로 믿어요. 그런데 자녀들을 위한 그 기도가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부모의 책임이며 사명이며 귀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그 자녀들의 성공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약속 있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 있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의 자녀들이 오늘 우리의 가정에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이 약속의 자녀 이삭을 통해서 아내 리브가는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을 낳는다고 했는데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믿음을, 그 다음에 이삭을 통해서는 약속의 아들됨을, 그리고 이 야곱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택한 자가 되는가, 내가 하나님의 선택한 이 영광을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그 무한 사랑을 다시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기로 작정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곁들여서 말씀한 것은 무엇이냐면 저들이 무슨 행동을 하기 전에 이미 결정됐다는 거예요. 태어나기 전에 이미 결정이 됐고, 아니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이미 저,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결정했습니까? 야곱이 사랑받는 아들이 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어, 잘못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불공평하지 않아요? 왜 에서는 미워하기로 작정을 하셨습니까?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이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서 우리가 어, 좀 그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찬송과 영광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음에 대하여서 선택할 수 있는 그 무엇도 우리들에게는 없습니다. 왜 그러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거울을 보아도 부끄러울 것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나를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이렇게 세우시고 부르시고 보내시고 나에게 말씀을 주시고 오늘도 이 말씀 떠나서 살 수 없는 백성이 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나는 너무나 감사해요. 내게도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바라는 것이 많습니다. 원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왜 그것을 채워주지 않았느냐고 불평할 수가 없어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만 가지고도 나는 평생 동안, 평생 동안 찬송하여도 부족한 호흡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에서를 미워하기로 하고 야곱을 사랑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선택의 엄위하고 절대적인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존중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에서는 자기의 길을 갔습니다. 자기의 원하는 일을 했습니다. 자기의 원하는 여인을 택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그의 삶을 보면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이 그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루스라고 하는 잃어, 어, 길을 잃어버린 그런 암담한 인생의 길을 잃어버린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아니, 야곱을 만나십니다. 야곱을 부르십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그 혹독한 세월을 지내면서도 하나님은 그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약속을 이루십니다. 돌아오는 세겜 땅이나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고통의 죽음의 죽음 같은 그러한 괴로움 속에 빠져 있을 때에 베델로 올라가라 초청하신 것은 야곱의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공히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그 택하신 길을 걷기, 걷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고, 오늘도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라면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가? 나에게 정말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약속이 있는 내 마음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인가? 불안하다면 기도하세요. 두렵다면 기도하세요. 확신이 없다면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안에 이, 이 씨앗 같은 작은 믿음이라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이 우리의 가정을 구하고 우리의 교회를 붙들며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 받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믿음의 이 약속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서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약속 있는 가정이 되셔야 합니다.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하나님의 약속 있는 사업이 되어야 됩니다.
어렵고 두려운 길을 오늘도 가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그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는 담대한 양심, 신앙 양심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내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에 확신이 없습니까? 하나님이 택하셨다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오늘 그래서 오늘 구원받은 성도들의 중요한 세 가지 삶의 요소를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약속 있는 그러한 아들됨과 그리고 야곱을 택하신, 그가 뭔가 숨쉬기도 전에 택하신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대하여서 우리는 무한감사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기도하며 오늘도 힘을 얻고 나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 제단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마음 문 열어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 아니면은 두려워 떨려 살아갈 수 없는 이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사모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서 우리의 교회, 우리 가정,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되게 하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다시 한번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백성들 부르시고 말씀 주셨사오니 귓전에만 울리는 말씀이 아니라 이 하루를 믿음의 사람, 믿음의 성도, 하나님의 구원받는 백성, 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큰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는 약속의 자녀라고 하는 말씀으로 어, 제목, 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디에 소속이 되어져 있다가 어, 우리의 보장이 아닙니다. 소속이 아니라 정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이 불확실한 희미한 믿음이 분명하고 확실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약속 있는 자녀, 약속 있는 가정, 약속 있는 기업, 약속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에 대한 무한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